자, 오늘 매매 한 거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. 시초가에 들어간 종목 오늘 제일 잘 간 거는 화성밸브 14.63% 올라갔네요. <clears throat> SG 5% 올라가고, STX 그린 로지시스 5.13%, 스페코 4.17%, 진원생명과학 3.03%, 씨젠 갭을 띄워갖고 그런데 어쨌든 2.31% 올라갔었고, 휴마시스도 조금 올라갔었고, 인화정공도 조금 올라갔었고, 흥아해운만 오늘 안 갔네요. 너 왜 안 갔니? 장중에 드린 단타 오늘 엑세스바이오 상한가 같죠. SY스틸텍 요거 12.14%. 이거는 제가 여기서 시초가의 스윙으로 하라고 그랬죠. 여기까지 올라갔었죠. 요렇게 갭 띄운 거는, 갭 띄운 도지는 그 다음날 그 도지의 종가보다 올라가면 무조건 들어가면 돼요. 랩지노믹스 11.9%. 이 파란색이 스윙이에요. 분홍색이 단타고. 이날 스윙으로 드렸죠. 이것도 뭐 거의 상한가 11.9%. 화성밸브 오늘 6.43% 단타로. 왜 지워졌냐 동그라미가.
그 다음에 DXVX 이것도 5.63% 올라갔었고, 아이빔 테크놀로지 이것도 한 3%가 가까이 올라갔다 떨어졌네요. 한선 엔지니어링 이거는 한 2% 정도 올라가고, 2%도 안 간 종목은 화일약품, 그 다음에 GS글로벌 두 종목 빼고는 다 갔어요. 그렇죠? <clears throat> 장중에 스윙으로 드린 종목은 셀트리온, 스윙으로 드린 다음에도 뭐 6%나 올라갔었죠. 산일전기 이거는 모아가라 그랬죠. 이건 모아가라 그랬죠. 반드시 올라간다. 최근에 상장한 종목 중에서 제가 눈여겨볼 두 개 있죠. 이거랑 게임주 하나, 뭔지는 아까 장중에도 말씀드렸으니까 보시고.